자, 아이고. 자, 33쪽 어제 영상이 올라가서 이 수능특강 EBS랑 연결을 했고, EBS는 50%만 나오죠. 그럼 나머지 이제 50% 잡으러 가야 돼. 어제 33쪽에서 뭐와 연결했냐면, 정약용의 수호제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수능특강에서 기가 나온 작품들을 찾아보면서 설이 나온 작품들을 찾았었어. 그래서 통곡헌기 하나 했었고, 그 다음에 공목설이라는 걸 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33쪽에서 유사를 잡아볼게요. 와 유사한 거 잡아볼게요. 자, 뭐였냐면, 자, EBS에서 뭐였냐면, 허균의 통곡헌기가 있었고, 요게 있었고, 장유의 공목설이 있었어요. 공목설. 요거와 유사를 해볼게요. 그죠? 얘와 함께 알아야 할 유사 작품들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EBS는 어차피 50%밖에 안 나오니까 나머지 50%는 우리가 또 공부를 해야 하는 거야. 근데 하늘에서 뚝 떨어지지 않고요. EBS 내용과 가지를 치면서 공부를 하면 나머지 50%를 잡아낼 수 있어. 자, 문학은 17문제인데 17문제 우리가 모두 다 맞춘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거시기가 쓴 거시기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보통 벼슬하지 않은 선비들을 뭐라고 하냐면 거사라고 합니다. 거사. 거사는 보통 벼슬을 하지 않은 선비들, 벼슬을 하지 않은 선비들을 거사라고 합니다. 거사. 자, 그 다음에 거사가 있는데 얘가 뭘 자꾸 보고 있냐면 얘는 흐린 거울을 보고 있습니다. 흐린 거울. 흐린 거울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손님이 너무 이상합니다. 손님이, 그러니까 길 가는 사람이겠죠, 일종의. 손이 이상한 겁니다. 거울이라는 건 좀 깨끗한 거울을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아니, 맑은 거울을 봐도 시원찮은 판에 흐린 거울을 보면 어떡하오? 거울 좀 닦고 보면 안 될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랬더니 이제 거사가 얘기합니다. 여기서는 긍정적인 사람이 바로 거사가 긍정적인 사람이고요. 이 손이 미처 거기까지 생각을 못하는 겁니다. 얘가 일반적인 통념을 가진 사람이야. 이 손이 바로 일반적인 인식. 얘가 일반적 인식을 하는 사람이고요. 저 거사가 좀 새로운 인식을 하는 거야. 거사가 얘기합니다. 내가 왜 흐린 거울을 봐야 되냐면 세상에 잘생긴 사람은요, 몇 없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10분의 9는 어떻게 써? 못생긴 부족한 얼굴, 자기 얼굴 보고 살아야 한다고. 근데 그게 맑은 거울이면 어떻게 해요? 나의 단점이 너무 잘 드러나죠? 그러니까 사람이라 하는 것은 흐린 거울을 보면서 자신의 어떤 단점을 안고 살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흐린 거울을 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뭐가 필요하냐면 단점이 있다고 해서 너무 결벽증을 가져서 나는 이런 것도 못하는데 나는 죽어야 되나 봐 이러지 말고 유연한 태도를 갖는 게 중요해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 즉 흐린 거울을 보는 것이 뭐냐면 유연한 태도를 갖는 겁니다. 삶에 대해서 유연한 태도를 갖는 거고, 맑은 거울을 본다는 건 뭐냐면 결벽증이 있는 겁니다. 그죠? 결벽증이 있는 태도야. 그러니까 나의 잘못을 안고 살아야 되는데 너무 맑은 거울이면 어떻게 써? 나의 잘못이 하나하나 드러나니까 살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때로는 삶을 살면서 어떻게 써요? 유연하게 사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흐린 거울을 보는 게 긍정적인 거네. 그러면 결벽증 있는 태도 또는 지나치게 결벽한 거야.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지나치게 결벽을 하는 것이 바로 요거네. 그러면 맑은 거울이 이렇게 세모요. 이런 작품입니다. 이 작품의 제목은 뭐죠?
경설.
누구 거야?
이규보.
오호, 미쳤구나 네가. 그렇죠. 이규보의 경설입니다. 경설. 경의 거울 경자입니다. 요 경이 바로 뭐야? 거울 경자야. 그죠? 그 다음에 이 장르는 뭐로 장르야? 설이라는 장르네. 어제 영상에 올라가면 알겠지만 설이라는 건 개인적인 체험과 경험을 통해서 뭐 하는 거야? 깨달음을 제시하는 거잖아. 요게 딱 맞아 떨어지는 거네. 그러면 어제 영상 안 든 사람은 오늘이라도 가서 해야 돼. 그러면 EBS랑 연결시킬 거야. 자, 또 하나 해볼게요. 맞췄으니까 재미가 없네. 그럼 또 틀리게 해야겠네. 자, 이번에는 일종의 작년 수능인데 정반합으로 나옵니다. 진실이라고 했던 것이 있는데 한쪽에서 어떻게 해서 반대 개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인 줄 알았는데 그게 합의 오면서 새로운 결론이 나오는 그런 형태의 글입니다. 그럼 어디 정반합으로 한번 해볼게요. 정반합으로 해볼게요. 정. 자, 처음에는요, 누가 할 거냐면 나그네가 짠 하고 나타납니다. 나그네가 얘기합니다. 야, 시대가 기로는데 어떤 사람이 개를 나무에다 묶어놓고 죽이는 거야. 나 그건 못 보겠다고. 개의 죽음을 보는데 되게 참혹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개의 참혹한 죽음을 얘기합니다.
참혹한 죽음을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그 얘기를 듣고 그 얘기를 딱 듣더니 내가 얘기합니다. 자, 요거와 일종의 변증법입니다. 반대하는 얘기를 짱 합니다. 반대하는 얘기를 합니다. 누가? 내가. 내가. 아까 나그네가 개의 참혹한 죽음을 봤다면 나는 뭐라고 하냐면, 아, 나 머릿속에 다니는 그 이 조그만 거 있잖아. 곤충 조그만 거, 그죠? 벼룩 같은 거. 아, 이의 참혹한 죽음을 봤어 라고 합니다. 갑자기 이의 참혹한 죽음이래요. 참혹한 죽음을 봤대요. 아, 그랬더니 나그네가 빡치는 거야. 야, 씨! 나 인마 개 이따만한 거 죽어서 참혹하다고 그랬지. 야, 이게 하물 해충 같은 마 요만한 거 죽은데 그게 왜 참혹해? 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뭐겠어요? 요 쪽에서 다시 합의 오겠죠? 자, 내가 다시 얘기를 합니다. 나는 다시 뭐라고 하냐면 그게 아니다. 모든 죽음은, 그죠? 모든 죽음은 어떻다? 참혹한 겁니다. 참혹하다. 어찌 개처럼 크다고 해서 그건 참혹한 거고 이나 벼룩처럼 조그만 것은 조그맣기 때문에 뭐야, 참혹하지 않냐? 말도 안 된다. 즉 현상만 보고 크고 작음의 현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봐야 한다? 세상은 본질을 봐야 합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현상만 바라본 건 내가 어떤 현상만, 나그네가 어떤 현상만 바라봤냐면 크기를 중요시했죠. 크기. 그죠? 그것이 아니라 본질은 바로 뭐야? 생명의 소중함이죠. 모든 생명의 소중함입니다. 생명의 소중함. 그 얘기를 듣고 나서 나그네가 아, 내가 뭘 좀 잘못 생각했군요. 아, 잘못했어요. 당신 생각이 맞았어. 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제목이 뭐야? 이 제목은 뭐야? 개와 이의 이야기입니다. 개와 이의 얘기. 저거 깨워, 저거. 뭘까요? 개와 이 이야기. 그러면 초성?
성전설?
뭐라고?
성전.
성전설? 전설은 맞아요. 그렇지, 슬견설 누구야? 오호, 그렇죠. 슬견설이죠. 슬견설. 아, 견인 개견자고요. 슬자가 뭐야? 곤충 이 슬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와 개의 얘기죠. 와 개의 이야기구나. 누구 거야? 누구 거야? 초성? 그렇죠. 이규보죠. 이규보의 슬견설이었습니다. 다음 빨리빨리 쓰고.
자, 이번엔 다시 거시기가 쓴 거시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손님이랑 손과 그 다음에 우리의 주인공 거시기입니다. 거시기가 서로 의견 차이를 갖습니다. 의견 차이를. 자, 첫 번째 뭐냐면 둘의 의견 차이가 뭐냐면 첫 번째 배 타고 다니는 배, 타고 다니는 배, 즉 물이겠죠. 배 위에서의 삶. 손님이 물어봅니다. 어이 주인공, 너는 왜 물 위에서 사냐? 왜냐면 물도 파도가 당당당당 치니까 이렇게 쓰러질 것 같은 거야. 왜 거기 사냐? 아이, 땅바닥에 사면 편한데, 아이, 그 물 위에서 살면 불편하잖아. 위험해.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손 같은 경우는 이 삶이 어떻게 하냐면 위험합니다. 손님의 이 얘의 생각은 위험한 거야. 아주 위태로워요. 어떻게 까딱 잘못하면 물에 빠지거든요. 위태로움을 느껴요. 그랬더니 우리 주인공은 뭐냐면 이게 이렇게 흔들리니까 나는 늘 신경을 쓰는 거야. 흔들리 떨어지니까. 그래서 늘 조심한다라는 거야. 오히려 흔들리기 때문에 늘 조심하기 때문에 어떤 거야? 늘 조심하고 경계하기 때문에 오히려 어떻다? 평안하대요. 오히려 평안한 거야. 평온하다 할까? 평온한 거야. 그러니까 손님이 봤을 때 물 위에서 살면 위태롭게 생각하고 있지만 아니야. 물이 흔들흔들 흔들리니까 오히려 내가 조심하고 경계하기 때문에 오히려 평온하더라. 손님이 다시 얘기합니다. 아, 땅 위에서 살면 어떻습니까? 거기서 살지 말고 땅 위에서의 삶이 어떻소? 땅이라는 건 물처럼 흔들림이 없죠. 평탄하지요. 평탄하니까 어떻게 해서 오히려 여기가 평온하지 않겠소? 이건 손님의 생각. 손님의 생각. 하지만 나 주인공 얘의 생각은요. 오히려 땅이 어떻게 써요? 사람들 뭐 당파 싸움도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풍파가 많더라. 그죠? 여러 시련과 고난들이 엄청난 겁니다. 풍파가 많다라는 건 오히려 시련이 많은 거야. 땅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살 거 아니야? 권력을 차지하려는 놈, 뭐 하려는 놈 잔뜩 한 거야. 그 속에서 서로 싸우다 보면 밀려나기도 하고 막 이러잖아. 그러니까 이 땅이 어떻게 써? 오히려 위태로워. 오히려 위태롭다.
그러니 나는 어디서 살겠다? 늘 조심하고 경계하면서 살아가는 바다가 중요하다. 물 위의 삶이 더 좋다. 그래서 우리 주인공이 뭘 얘기하냐면, 그래서 풍파에 휘달리거나 이러지 않으려면 어떻게 써요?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된대요. 물속도 마찬가지야. 물 위에서 살려면 한쪽에 무게를 주면 물에 빠지잖아. 그래서 어떻게 치우치지 않는 삶이 중요하대요. 치우치지 않는 삶의 중요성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치우치지 않는 삶이 바로 뭐겠어요? 요게 바로 뭐냐면 중용. 중용의 삶이 중요해요 라고 얘기했던 작품입니다. 뭘까요? 뭘까요? 초성으로 한번 볼까? 배를 타고 있는 할아버지죠? 배 타고 있는 할아버지. 배 타고 있는 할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 배 타고 있는 할아버지. 그렇죠. 옹이죠. 배 탄 할아버지. 배. 제요? 배. 이란, 이씨. 주옹이죠. 얘가 주옹입니다. 그럼 얘는 뭐야? 설이겠죠. 주옹설입니다. 그 다음에 누가 썼을까요? 권. 구가 아니라 권근의 주옹설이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설에 해당되는 것 또는 기에 해당되는 것 33쪽에 유사인데 33쪽에는 뭐가 있었냐면 우리가 33쪽을 바탕으로 수호제기를 바탕으로 허균의 통곡헌기와 장유의 공목설을 설명했고, 다시 여기 EBS에 있는 요 두 작품을 통해서 작품을 좀 넓히면 이규보의 경설, 이규보의 슬견설, 권근의 주옹설까지 같이 점검을 해달라. 이런 얘기였다. 됐소.